잠에서 깨는 순간 오늘도 나에게 새로운 하루가 주어졌구나. 소중하게 써야지 하는 감사한 마음이 저절로 우러난다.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구나. 나는 오랫동안 아침에 눈 뜨는 게 싫었고 이 세상이 싫었다. 그렇다고 내가 무슨 마음 공부를 해서 긍정적으로 살아보자는 다짐이나 노력을 해본 것도 아니다. 그냥 오늘 아침 생뚱맞게 그 일이 일어났다. 내 인생은 먹구름만 잔뜩 있다고 생각했다. 나는 언제쯤 태양이 떠오를까? 기대도 하고 푸념도 하고 원망도 하고 살았다. 살아보니 기쁘고 좋은 날은 그냥 평온한 날이더라. 마음이 편한 날이 행복한 날이었다. 일이 잘 돼서 기뻤던 날도 따지고 보면 이제 걱정 덜 하고 살 수 있겠다는 마음 때문이었다. 맑은 날 조금씩 구름이 쌓인다. 비가 내리고 나면 그토록 바라던 햇빛이 찬란하게 빛나고 다시 구름이 쌓이고 반복된다. 나의 애씀과 노력이 태양을 끌어온 것이 아니다. 태양은 언제나 그곳에 있었다. 내가 굳이 한 것이 있다면 구름이 비가 되어 내리는 동안 버틴 것뿐이다. 한탄과 푸념, 근심 걱정, 불안, 미움, 원망하는 마음들이 인생 구름을 만든다. 그런 것들을 좀 비우면 선순환이 일어난다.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포기하고 용서하고 정리하고 잊어버리자는 뜻이다. 우리는 너무 많은 짐을 머리에 이고 산다. 세상은 있는 그대로 완전하다 중에서